여기 물약 없이 돌아갈 거야. 풀자사 법사 57레벨 찍으면은 무조건 돌아갈 거야. 형님이 지금 궁금해 하시는 게 사냥터인가요? 사냥터 앞으로 spec up? 요건가요? 자, 컬렉션 같은 것도 봅시다. 이거 이런 거 채울만 하지 않나? 이게 비싼가? 다 채우셨네. 채울 수 있는 거. 제주, 무공. 그래, 이제 빡센 거밖에 안 남았고. 무공. 그래, 이것도 아직 비싸요. 그리고 망토는 형들도 마찬가지야. 방어구 7강은 그냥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얘는 이런 것도 채울만 해요. 이거 해봤자 한 만다이아도 안 들어갈걸요? 매물이 없구나. 매물이 있네. 2400. 2400에 뭐야, 급소피하게 왜 이렇게 매물이 없어? 이것도 한 3000원 돈 할 거예요 아마. 뭐 이렇게 하면은 좀 금방 채울 수 있지. 이런 거는 형님 즐겨찾기 해두시고 메인에 들어와서 떴다 바로 구매. 이렇게 보시면 좀 더 편할 거고. 마법 공격력 이런 것도 배울만 하지. 3300, 400, 3700에 5000, 8000. 아, 여기 없구나. 진공폭발. 아, 진공폭발 이거 잘 나오는데 아마 여기 이거 나오는 데는 물약 없이 풀자사 될 거예요. 명중이 필요한 사냥터 가려면 뽑기밖에 답이 없거든. 명중도 하실 수 있는 건 다 했네. 아, 이런 것도 할만해요. 본능 표출 매물만 보시면 되거든요. 아, 이런 거 싸지. 이런 거 가성비 좋죠. 예, 이런 건 가성비 좋잖아요. 한 4000 다이아면 데미지 2 올라가는데. 뽑기 두 번이에요. 뽑기 두 번. <laughs> 이렇게 얘기하기 쉽죠? 예. 뭐 요런 거는 가성비 좋고. 이것도 매물이 거의 없을 거라 자리치 안 하면은 거의 못 먹는다 봐야지. 와우. 컬렉들 그래도 맛있는 거 잘 챙기면서 하셨네. 희귀템 싼 것들 해가지고 너무 잘하셨는데요. 그래도 꼼꼼하게. 요런 거는 할만해요 형님. 이거 싸요. 물론 방어 1이 지금 방어 1 올리는데 이 단가가 맞냐라고 하면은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저런 거 할만하고. 이런 게 진짜 단가 괜찮거든요. 근데 뚜껑 해봤자 350, 뭐 300원대야 이 장비들. 300원, 400원, 비싼 거 700원, 뭐 5강 되어 있는 거 1000 다이아 언저리. 회피 같은 거 땡기는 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다 하셨네. <laughs> 이것도 다 하셨는데 뭐 이런 것도 조금 땡겨주면은 이런 거 뭐 한 700원 하려나? 이 300원? 이런 거 좋지. 이 회피일이 방어보다 회피가 더 가치가 높은 스탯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1 가지고는 무의미한 효과지만 레벨은 되는데 방어력이 딸리는 거지. 레벨이 되면 이 회피 효과가 생각보다 크더라고. 별거 아닌 것 같아. 리덕도 얼추 다 하셨을 거고. 요런 건 할만하죠. 예, 요런 거 리덕. 지금 매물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하나에 1000다이아까지는 안 할 거예요. 이것도 뭐 즐겨찾기 해놓고 1000다이아 이하로 올라왔을 때 구매하시면서 채우는 것도 좋고. 요것도 할만해요. 요거 생각보다 안 비싸요. 다 10원짜리여서. 요게 비쌌나? 가운데 있는 게? 요게 비싼데 저는 이거 운 좋게 띄우긴 했거든요. 뭐 요런 것도 맛있지. 얘는 뭐 가격 거의 없다고 봐도 돼. 이거는 매물이 있으니까 이런 거 사서 뭐 250원밖에 안 하네. 이런 거는. 최생도 도움 많이 돼요. 짤짤이 이런 것들 채워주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나중에 다 하셨네. 근데 많이, 많이 하셨는데요? 물약 회복 이건 당연히 하셨을 거고. 아, 뭐야, 에? 형 이거 물약 회복 절대값 2잖아요. 이건 좀 커요. 뭐 급하게 때울 필요는 없는. 저런 것들은 충전해서 컬렉 채우기보다 파밍템으로 하는 게 가장 재밌죠. 아, 이거 파밍으로 끝냈다 뭐 이런 느낌. 그리고 골드 필요할 때 일반 사냥터 가셔야 돼요. 골드 필요할 때. 안 박혀, 안 박혀. 200방이면 안 박혀요. 그러면은 뭐 물약 왜 먹어? 안 먹어도 돼. 여기 하루 돌리면은 형님 아마 그리고 금화도 한 2천만 전 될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하셔야 될 거는 좀 이제 그냥 고급 이상으로 해놓고 사냥 돌리시면 좀 편안하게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기준으로 동바이사는 되는데 마리아노플은 아직은 빡셀 거란 말이죠. 많이 가는데 뭐 빈민가라든지 뭐 빈민가 가서 한번 해볼까? 여기가 곤신전 2층이랑 난이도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200방 정도면 한 58 정도 되면 여기 곤신전 2층이랑 여기도 거의 무한자사 가능하실 거예요. 58 정도 되면. 여기 가실 때 이렇게 가지 마시고 청동으로 가셔가지고 걸어가시는 게 무조건 좋죠. 경험치 생각하면 여기도 좋은데 뭐 여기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자리도 나쁘지 않아요. 마르폭주가 또 잘 팔리고 가격도 아직 짱짱하기 때문에 사냥터는 요 정도지 않을까. 마리아노플 풀자사가 되려면 레벨이거나 돈을 박아야 되는데 그 단가가 어마무시하죠. 제가 봤을 땐 여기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풀자사 돈 1,000만 원으로도 해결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여기 풀자사는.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여기 사냥하시던 분이 딱 그 타이밍 좋게 여기 사냥하러 딱 왔더니 그분이 딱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57레벨에 200방 정도인데 아직은 좀 빡빡하다. 58 정도 되면은 법사니까 힐도 있어서 그 정도 되면 좀 되지 않을까. 그때쯤 되면 리덕도 좀 더 생겨나겠지. 뽑기 퀄리티 좀 높으실 거예요. 지금 뭐 마공 113, 명중 149 인데 이제 명중도 일부러 좀 더 추가적으로 안 챙기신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여기서 올라가는 속성 피해들 보면 컬렉 이상이에요. 우리가 채우는 장비 컬렉에서 올라간 게 아니고 뽑기 컬렉 거기서 좀 많이 땡기셨네. 그래서 뽑기한 사람들과 뽑기 컬렉을 채운 사람들과 안 채운 사람들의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형들. 제 거 보시면 저 220대 뜨잖아요. 뽑기 컬렉이 거의 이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지. 데미지 24, 200대 비현실적으로 300대 분들도 계시고 400대 분들도 계시지만 특히나 이 200대에서 저 10 차이가 엄청 큰 거야. 자, 이 상황에서 뽑기를 한다고 치자. 짱누 형님 봐봐. 바로 변법 좀 할까요? 아니요 형님. 우선 들어보세요 형님. 여기서 강해지려면 뽑기밖에 없는데 그 뽑기에 대한 기대값이 높냐, 뭐 몇백 쓰면 강해지냐 라고 물어본다면 아니거든. 아 진짜로 지금 딱 이 상황에서 어설프게 몇백 쓰는 것보다는 그냥 천천히 즐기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부터는 팩업에 대한 그 가성비가 확확 떨어지는 구간, 그런 구간이어서 고민을 좀 하셔야 되지 않나. 참으시거나 할 거면 확실하게 하거나 아니 좀 더 지켜보시던 패치 방향성도 좀 봐야 되긴 할 거예요. 지금 내가 재밌어서 하지만 그래도 상처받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우 이것도 맞아요 형님. 예, 깡다이아 받기보다는 분명히 패키지 나올 겁니다. 지금 어차피 형님 돈을 쓸 생각이 있으시고 여유가 있으시잖아요. 다이아로 막 꼬라박으면서 막 강해질 이유가 없다라는 거지. 여기 마리아노플 정도까지는 레벨빨로 해결이 돼요. 일주일 안에 여기 풀자사 되실 거예요. 뭐 그 다음 목표가 여기 황금평원이라고 하면 전변을 뽑는 과정에서 차는 컬렉까지 포함해야 될까 말까인 수준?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그 다음에 패키지 나오면 패키지로 좀 살짝 필요한 것들만, 이제부터는 패키지로도 해결 안 될 거야. 이 목마름을 패키지로 채우기가 힘든 구간이에요. 특히나 운빨 존망게임 아닙니까? 에? 형님이 돈 쓰겠다고 하는데 내가 무슨 오지랖을 부려서, 그런데 형들이 좀 손해보거나 날리는 모습을 보고 싶진 않단 말이지. 그래도 조금 고민하고 조금만 참으면 더 효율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더 쉽게 성장할 수 있는데 단순히 지금 당장 보이는 목표 때문에 안 꼬라박으셨으면 좋겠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저의 생각인 거지 판단은 형님이 하시는 보면서 고민을 하셨을 거 아니야. 아씨, 뽑기를 더 해야 돼. 컬렉도 다 했고 강화? 노답인데? 아, 뭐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진짜 이 구간에서부터는 뽑기밖에 없거든. 영변 뽑고 여기저기 보탐 졸라 열심히 다니면서 풀로 하면은 무조건 돼. 별자리도 좀 볼까? 어우, 야, 여기까지 오셨어? 저거 뚫었구나 이미. 아, 그래. 저거 아키움 패키지를 다 사셨더라. 아키움 패키지 이미 사셨더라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질문들 메모장에 정리해서 좀 제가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앞으로의 스펙업은 존버하세요 형님. 지금 당장 뽑기로 성장을 하려고 하면은 몇백 가지고는 뭐 티도 안 날 수도 있어가지고 뽑기밖에 없죠. 제일 난 게 아니라 뽑기밖에 없는 거예요. 뽑기밖에 없다. 지금 여기에서 아 뭐야 지금 당장 나 56레벨에 이 정도 스펙인데 여기 최소한 여기 풀 자산은 돌리고 싶은데 하는 순간 제가 봤을 때 500은 깨질걸요. 500에서 1000만원? 500 써도 안 될 수도 있어. 급하면 손해예요. 모든 게임이 그래. 급발진하고 막 바꿔라 바꿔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막 과금 액수가 뭐야 한 2000 썼는데 내 캐릭보다 약하잖아. 이런 소리가 나온다니. 시간이 지나면 비슷해지고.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고민, 캐릭 성장에 있어서 고민하고 계신 고민들 말씀해보세요. 아까 보니까 다른 무기 착용 가능한데 갈아타면 안 되나요? 하나 우선 시작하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RPG 게임은 운빨 존망 게임에다가 그리고 키우는 방식이 너무 다양하고 본인 취향으로 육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평균 수치가 어떻냐, 뭐 공 100인데 상타치냐 평타치냐 아무 의미가 없어. 이악 물고 플레이한 사람과 방치하듯이 던져놓는 사람과의 육성 속도랑 방향성은 다른 거니까요. 그런 기준점 두는 것 자체가 좀 되게 애매하고 민감하니까요. 현 시점에서 맞추는 게 좋나? 시세 떨어질 때까지? 컬렉 채우. 아, 요런 거 좋아. 요런 내용 좋지. 변, 영그 200, 181방, 그림자 셋 EV, 악세는 6. 어디에 투자하시겠어요? 요게 맞지 않겠어요? 우선 요렇게 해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 이분은 제가 했었던 고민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 계신 분들, 이 구간을 지나가신 분들, 앞으로 이 구간에 도달하실 분들에게 분명히 도움이 될 만한 현실적인 조언을 좀 해드릴 수 있어요. 솔직히 이거는 좀 자기 캐릭을 뜯어보고 고민을 해보셔야 해요. 비어있는 것에 따라서 능력치 한 개의 단가가 달라진단 말이죠. 예를 들어 방어구 한 개를 꿔서 방어 2를 올린다? 컬렉에서 6강짜리 방어구 2개면 방어 2를 올린다. 그런데 비싼 부위. 이렇게 따지면 가성비는 컬렉이 맞는 거지. 2차 스탯 재주 vs 체력 vs 정신. 근데 정신도 꽤 많아. 왜냐면 스킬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 기준점을 좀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자, 해볼까 형들? 요 상태로. 자, 우선 영웅 변신부터 해보자고. 자, 영웅 변신. 이것도 초창기 때부터 문제가 많았죠. 내 캐릭 활도 낄 수 있는데. 자, 이제 여러분들은 육성하시면서 생각보다 스킬들을 꽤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뭐 상점에서 파는 스킬이라든지 희귀 스킬이라든지.
이런 효과들 때문에 끼면 안 되는 겁니다. 얘도 법사로 지팡이를 낄 수 있지만 이런 속사라든지 매의 발톱, 활이 가지고 있는 스킬에 대한 각성 효과를 못 받으니까 지팡이를 낄 수 있더라도 많은 스킬들을 포기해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 법사를 보자고요. 지팡이에서 법사 하고 싶은데 라고 했지만 법사 가지고 있는 스킬들, 마력 중첩 기술 각성, 마력 폭주 각성 이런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소모 감소 증가니까 유의미한 스탯들인 이런 것들을 포기해야 된다. 이렇게 되면 육성 속도나 육성에 대한 효율이나 사냥 효율, 뭐 파밍 이런 거에 분명히 영향을 끼칠 거니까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뭐 사냥을 한두 시간 띡 하고 돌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며칠, 몇 주, 한 달 이렇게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한 시간에 처치하는 마리수가 뭐 몇십 마리, 몇 마리 차이가 나면서 물약을 풀 충전했을 때 사냥 돌리는 시간이 아예 차이가 나버린다 라고 했을 때 그게 누적되는 시간에 따라서 차이가 점점 점점 벌어질 거고 수급되는 양도 물론 운이긴 하겠지만 많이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거지. 아쉽지만 이 메인을 최대한 활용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요? 희귀 세트템 현 시점에서 맞추는 게 좋나? 시세 떨어질 때까지 컬렉 채우는 게 좋나? 궁사분들이 가장 많이 계시니까 그림자의 갑옷으로 따져볼게요. 그림자의 갑옷만 남아있는 상태야. 근데 여기 서버 각 서버마다 뭐 시세가 다르긴 하겠지만 비치 같은 거 끼고 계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비치 6강. 그렇게 따져봤을 때 뭐 방어력 한 2 정도 더 올라가나요? 5셋 아니면? 우리가 방어로 기준을 두고 요런 거 6강 6강짜리들 이런 게 더 효율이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가장 비싼 부위 컬렉에서 6강 방어구 2개면은 뭐 2000 다이아도 안 해요. 따지고 보면 비어있는 컬렉이 있었을 때, 그리고 뭐 어디선가 올릴 수 있는 스탯이 있다고 한다면 한번 가성비를 따져보고 시간 투자를 해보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자기 캐릭을 직접 뜯어보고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채워져 있는지 비어져 있는지, 어디서 더 땡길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지, 하다못해 마법부여 희귀 장비들로 바꾸면서 마법부여를 통한 능력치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건지, 그렇게 됐을 땐 뭐 필드 사냥도 좋긴 하겠지만 얼음전 호수 동굴 사냥 돌리면서 어차피 석들은 좀 많이 쌓여 있으실 거니까 2층 같은 데 가면은 정예랑 같이 잡잖아요. 경험치도 맛있어요 여기. 그런 것들 좀 고민해 보시면 좋지 않아요? 묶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저라면 어떻게 했을지. 영변, 영웅그로와 희귀탑승, 평타 데미지 200, 181방, 그림자 세트 2V. 저라면 투자가 아니라 그림자 세트가 나오는 사냥터에서 모니터링 될 때만큼이라도 그림자 세트 방어구를 주는 데를 사냥을 돌릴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 모니터링이 될 때 직접 파밍하러 다녔어요 저는. 그때 제가 파밍하러 다닐 때 그림자템들이 만다이아 비싼 건 15,000 막 그랬었거든. 직접 파밍하러 다녔죠. 그렇게 생긴 부수적인 다이아로 컬렉을 채우고, 그림자템, 뭐 안식템, 대가템 얘네들이 시세가 떨어지면 그때쯤 되면은 자연스럽게 컬렉템 시세도 같이 떨어지죠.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거는 이미 10원짜리 고급 하나에 10원짜리 거의 주문서 값으로 채우는 컬렉들 빼고는 다른 것들은 애초에 기본 노강짜리 막 500다이아, 600, 700 이런 아이템들에 대한 고민이시잖아. 그때쯤 되면은 그 템도 자연스럽게 시세가 떨어질 거고 많은 물량이 풀려 있을 거고, 현지를 배제하고 이분의 상황이라고 한다면 저는 파밍 다니면서 나머지로 다이아 뽑기 같은 거 이런 거 챙겨준다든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좀 편하지 않아. 단순하게 생각해서 모바일 게임 어떤 게임이든 다 적용이 되는 거지만 시간을 돈 주고 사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방어를 챙겨 피해감을 챙겨, 이것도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지. 지금 이 돈이면은 피해감수 컬렉을 채울 수도 있고 마법부여에서도 땡길 수도, 장비를 바꾸는데 퀄리티여서 피감을 챙겨? 물론 둘 다 채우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것도 여러분들 캐릭 좀 고민을 하셔야 돼요. 방어를 좀만 더 땡겨주면 여기서 가끔 맞아요. 그렇지. 이렇게 가끔 데미지가 들어와. 이런 상황에서는 방어력이 더 좋을 수도 있지. 이렇게 하면은 거의 아예 안 박힐 거니까 데미지. 이런 상황에서는 방어력을 조금 더 신경 써주는 게 좋죠. 내가 방어력을 조금이라도 더 올려서 조금이라도 더 땡겨주면 내가 진입할 수 있는 사냥터가 좀 더 늘어날 것 같아. 그런 상황에서 방어력에 대한 가치가 높. 이 게임의 방어력은 데미지 감소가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뭐 갑옷 무장해가지고 꽝 맞았을 때 나는 황금 갑옷이다 이러고 버티는 그런 개념이 아니란 말이에요. 회피예요. 회피. 박히냐 안 박히냐. 빗맞음. 명중 대비 방어력이 더 높으니까 이제 빗맞음이 뜨는 거란 말이죠. 그럴 때는 방어력이 좋고, 그렇지 않고 모든 데미지가 들어오고 데미지 1이라도 줄여서 유지력을 늘려야 되는 상황이면 당연히 피해 감소가 좋고, 이것도 좀 극단적으로 들어드리자면 피해 감소가 0인 상태에서 몬스터한테 맞으면 데미지 100이 들어와. 그러면 피해 감소 20까지 땡겼어. 그럼 그 몬스터한테는 80이 들어오는 거지. 그러면 20 차이가 나잖아요. 두 방을 맞으면 물약 하나를 덜 먹는 거. 우리가 어느 정도 spec up을 해가지고 물약 풀로 해서 짧지만 돌릴 수는 있을 것 같아 라는 판단이 섰을 때 마리아노플에서 사냥을 할 수 있는 사람들과 황금평원에서 사냥할 수 있는 사람들의 차이는 딱 두 가지예요. 내가 얘한테 3대, 4대 맞기 전에 죽일 수 있는 명중과 데미지가 있다. 두 번째, 피해 감소. 지금 여기 가서 맞잖아요. 데미지 한 100, 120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럼 물약으로 해결이 안 되거든. 전투 시간을 줄이던지 들어오는 데미지를 줄여야 되는데 그게 피해 감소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좀 개념이 좀 잡히셨을까요? 제가 생각한 개념은 그래요. 앞으로 피해 감소 없이는 상위 사냥터를 못 들어가게 될 거야. 레벨에 맞춰서 사냥터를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방어력을 좀 따져볼 수 있는 시기인 거고, 앞으로는 피해 감소 없이는 상위 사냥터를 못 들어갈 겁니다. 버티질 못해서. 자, 그 다음에 사냥터 선택. 우선 레벨 기준으로 정하는 게 이제 제 캐릭이 레벨 57이잖아요. 마리아노플 특장 레벨이 57이야. 청동바위산은 되긴 해. 지금 50대 사냥터에서는 동레벨 기준 200방은 돼야지 편안한 사냥이 돼요. 동레벨 기준 한 200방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했잖아요. 자, 제가 1 더 높죠. 그러니까 방어력 180, 10에서 20 정도의 커버를 받으니까 사냥이 되는 거지. 무슨 느낌이신지 아시겠죠? 예를 들어 내가 방어력이 57레벨인데 이 청동바위산 지역에서 160방, 170방밖에 안 돼. 그러면 더 많은 레벨업을 하시거나 이하 사냥터로 가야 된다. 사냥터 선택은 넓지 않겠죠. 그러면 딜부적형도 지금 그럴 거 아니야. 아, 지금 게임 무료하다, 심심하다, 아, 뭐 할 거 없나. 그런 상황에서 파밍하러 간다? 재미가 더 증폭이 될 수 있지. 목표도 생기고 돈을 쓰면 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게임에서 우리가 느끼고 즐길 수 있는 부분은 챙겨야 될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형들. RPG 게임 캐릭 육성시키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 보려고 하는 게임인데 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유일한 시기고 구간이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못해. 돈 써야 돼. 자, 이어서 가볼까요? 마지막 여러분들이 고민을 제일 많이 하고 하는 부분, 2차 스탯. 재주냐, 체력이냐, 정신이냐. 자, 체력은 솔직히 좀 뺄게요. 체력 찍어서 뭐 방어력 올라간다, 피틱 올라간다? 아, 의미 없더라고. 체력 한 6 정도 찍어야, 5인가 6 찍어야지 이제 방어 1이 올라가는데, 아, 너무 무의미하더라고요. 차라리 공속 1% 챙기고 MT 땡기는 게 제 기준, 물론 제 기준이에요. 정신 좋지. 스킬 자주 쓰고. 자, 그러면 이 정신을 찍냐 마냐는 궁사들이 제일 많이 고민할 거예요. 궁사들이.
왜? 스킬을 써야 돼. 그런데 난 이 스킬이 진짜 스킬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 자, 저 스킬에 대해서 이득을 취하려면은 영웅 활변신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속사가 배워져 있어야 돼. 그래야 정신을 찍는 게 이득을 볼 수가 있어. 왜 그런 소리를 하냐면 우리가 스킬에서 속사가 영웅 변신이 있으면 속사가 각성이 되잖아요. 각성 전은 이 시전 속도가 15%가 아니라 5%예요. 5%. 시전 속도가 뭐냐면 스킬 모션을 줄이는 거야. 영변이 있고 속사 스킬이 각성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스킬을 아예 안 쓰는 게 이득이에요. 아예 안 쓰는 게. 차라리 평타를 한 대 더 때리는 게 나아. 자, 그렇다고 해서 정신을 땡겨서 활력 회복을 늘려가지고 스킬이 무한으로 돌아가게 하는 게 좋냐? 지금 제 캐릭으로 보면 제 캐릭도 활력을 어거지로 안 땡겼거든요. 오히려 뺐어. 희귀 장비로 갈아타면서 오히려 뺐어. 46이잖아요. 활력 소모 감소 20% 요거밖에 안 되는데도 조준사격 같은 경우는 자주 쓰니까 마나를 제일 많이 잡아먹죠. 이거를 1초로만 설정해도 풀 마나 활력이 모자라지 않아요. 활력이 절대 모자라지 않더라고. 오히려 차더라고. 여기에서 고민하겠지. 아, 조금만 땡겨주면 될 것 같은데 그게 그 선택을 여러분들 활력으로 하신 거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제가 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공속이 159.7이에요. 여기에서 159.7, 5.7% 빠진 거 아니야? 5.7%면은 거의 그냥 속사 쓰냐 안 쓰냐 거의 그 정도 차이, 그 이상의 차이죠. 우선 민첩을 다 찍고 이거 하나만 썼어도 됐겠다. 이렇게 찍어보면 되는 거니까. 57레벨 기준으로 민첩을 다 찍고 정신을 다 찍으면 MT기 7 정도 올라가네요. 평타 기반 게임이고 그 빠른 공속을 활용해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앞선 그 영웅 변신이고 속사를 배운 사람들, 속사의 각성 효과를 받은 사람들이어도 저는 정신보다는 재주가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우리가 배운 스킬들, 우리가 가진 데미지로는 이 증폭이라는 게 너무 먼 미래의 스탯이에요. 뭐 무기 공격력 증폭, 기술 공격력 증폭, 뭐 그런 것들, 그런 스탯들, 증폭 퍼센트, 감소 퍼센트 스킬들이 지금 당장에는 효율이 제로에 가까워요. 소수점이란 말이야. 뭐 재주로 올라가는 회피 스탯이 무의미할 수 있는데 스탯을 올리는 것 자체가 난이도가 너무 높아지면 당연히 사냥터에 머무는 시간이 점점 좀 길어지겠죠. 그 사냥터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 이제 다음 사냥터 들어가려면 레벨밖에 없는데 뭐 방어력이 모자란 상황에서도 이 레벨 차이가 많이 나지 않으면 회피에 대한 효과도 생각보다 많이 봐요. 그렇다고 해서 재주를 찍는다고 해서 회피가 많이 올라가는 건 아니지. 확실한 건 모든 스탯들 다 챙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재주를 다 찍었다. 그 다음엔 우리가 정신을 찍고 있겠죠. 그때 돼서 체력이냐 정신이냐 이렇게 따지는 상황도 올 거 같고, 물론 체력 찍으면은 무게가 늘어나서 뭐 물약도 많이 되고 하긴 하겠지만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긴 해요. 물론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재주를 좀 하는 게 좋지 않나. 조금이라도 빨리 잡는 게 좋잖아. 지금 시점에서는 전투 시간을 줄이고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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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리고 속사를 배운 사람들도 그냥 스킬을 아예 안 써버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정신을 찍어서 이득 취할 수 있는 건 활력밖에 없어서. 기술 저항도 물론 사냥터에서 스킬을 쓰는 몬스터가 등장하는 구간부터는 뭐 효율이 있을 수 있는데 저것도 방어랑 같은 개념이에요. 리덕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몬스터가 스킬을 썼어. 그게 빗맞음이 뜨냐 박히냐 요거거든요. 잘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재주가 1순위, 그 다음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법사분들조차 정신을 안 찍어요 요즘에. 야 그냥 빨리빨리 많이 많이 잡자, 몬스터한테 맞기 전에 죽이자, 뭐 이런 게 더 커서 법사분들도 요즘엔 정신을 안 찍어. 어쩔 수 없이 힐을 많이 써야 될 때, 스킬을 많이 써야 될 때 그때 찍긴 한데 뭐 힐도 요즘에 활력 회복 어느 정도 챙기신 분들은 뭐 이 정도면 됐다, mana가 모자라지 않는다 판단해서 정신을 조금만 찍는다든지 아예 안 찍어버리더라. 주력 이제 자기 타입에 맞는 스탯을 찍고 난 뒤에 재주를 찍고 그 다음에 정신이냐 체력이냐, 스킬이 메인이 되면 정신을 가실 거고, 방어를 조금이라도 땡기거나 물약을 좀 더 많이 들고 싶다, 피통도 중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체력을 가실 거고. 그러면 이번 컨설팅 그리고 저의 생각에 대한 영상은 마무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좋은 기회가 되거나 좀 더 설명을 해드리거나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 그런 것들이 또 쌓이면 답변을 해드리거나 저의 생각을 전달해드리는 영상으로 또 준비해 볼게요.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